나 여기 시청에 와서 내렸어. 종각에서 시청 쪽으로 와서 내렸어. <laughs> 어, 어. 경희궁에 뛸 가려고 하니까 잘 안 되나? <laughs> 아직 예, 그러면 안 된다. 그러면서 반성하라 그러면서 있어 보려고 하는데, 여기 지하철 소리가 엄청나네. 어. 허리도 아프고 다 그래. 어. 거기 가면 뽀롱 여사님 있을 거야. 그거가 있어. 즐겁게 또 놀다가 가볼까? <laughs> 어. 그 애들한테 들키면 안 돼. <laughs> 애들 실망해. <laughs> 아니, 진짜 무서워. 어. 꼬맹이들 예쁜 여자들 좋아하던데. <laughs> 큰일 나. 어. 아, 뜨거워. 잘 만들었다, 야. 어.
언니 전 샀어요.
잘 먹을게요. 행복 플러스 맛있어. 음, 음. 고마워요. 따뜻하게 먹어야지. 심장이 추우니까 그래. 내 몸이 안 좋아서 그래. 그러거나 말거나. 니들이 내, 왜 그런지 알고만, 진짜. 간첩이나 좀 잡아라. 에이구, 대한민국. 동네 강아지도 아니다. <laughs> 빠이빠이.